안녕하십니까. 건강과 행복을 전하는 강사 남경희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백삼십일 강으로 천영록 제갈현열님의 책에서 부를 확장하기 위한 실전 노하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십 퍼센트 현금 흐름을 만들어라. 일. 근로소득을 전부 소비하지 마라. 이. 투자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라. 삼. 매달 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라. 두 번째, 기하급수에 올라타라. 복리의 힘, 극단적 기하급수의 구간이 있다. 세 번째, 자산 배분의 핵심. 분산 투자와 리스크 관리, 시간과 유동성, 유동성을 가지고 놀아라. 다음으로 부를 확장하는 식 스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스텝 일. 연결체를 만드는 법. 세 명부터 시작하라. 구성원을 만드는 법. 목표 중심, 능력 중심, 과정을 기록하고 공개하라. 스텝 이. 거인의 어깨에서 시작하라. 결과로 증명하는 스승에게서 배우고 스스로 확인하고 익혀라. 스텝 삼. 배움의 육 단 기어. 모든 사람에게는 자기만의 컨텐츠가 있다. 질문하기는 타인의 무형자산을 여는 열쇠이다. 경청하기는 상상하고 깊이 공감하는 것이다. 스텝 사. 연습과 상상 없이 하라. 일. 절대로 크게 시작하지 말 것. 이. 갈등을 방치하지 말 것. 삼. 반드시 과정을 기록할 것. 스텝 오. 분노 없는 성공은 없다. 차가운 자는 죄인이 된다. 스텝 육. 목표 앞에 겸손하지 마라. 자신의 목표를 낮고 협소하게 잡으면 그 목표에 달했을 때 무기력해진다. 당신의 한계를 그 정도에 두지 마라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